친구들과 목욕탕에 놀러가서 냉탕에서 다이빙을 하게 되었는데 입수하며 냉탕 바닥에 머리를 부딪히며 경추에 강한 충격을 받아 경추 5번 및 경추 6번의 골절 진단을 받고 60일간 입원한 사례입니다. 하지만 이분께서 퇴원 이후에 더 받은 보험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무려 1억 2천만 원을 더 받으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추 골절이나 경추 탈구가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추는 우리 몸의 척추뼈 중 목뼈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이는 경추 1번부터 경추 7번까지 있는데요. 각종 사건 사고로 경추의 골절이나 경추의 탈구 등의 부상을 입어 경추에 손상이 생긴 경우 어떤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우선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 등 실손 의료비 담보가 있습니다. 이는 보험증권을 보시면 보험가입 금액 및 지급 기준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입원 의료비의 경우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원 등이 한도로 가입되어 있는 케이스가 많고요. 2009년 8월까지만 판매되었던 상해 의료비 담보의 경우 100만원 혹은 500만원 혹은 1000만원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실손 의료비 담보는 가입한 시기에 따라 건강보험 적용 여부 등을 따져 100%에서 80%를 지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한 상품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보험증권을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 입원일당 담보가 있습니다. 이 담보는 상해사고로 입원 치료 시 입원한 기간만큼 받을 수 있는 담보인데요. 입원하신 병원에서 입퇴원 확인서 등 입원 기간이 확인되는 서류를 구비하여 청구하시면 됩니다. 손해보험회사 상품에서는 보통 입원 하루에 10,000원, 20,000원, 30,000원 이런 식으로 지급이 되고요. 예를 들어 상해 입원 일당이 하루에 3만원이 가입이 되어 있고 경추골절로 60일간 입원하였다면 하루에 3만원 곱하기 60일 해서 총 180만원이 입원 일당으로 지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보험회사 상품에서는 보통 3일 초과 1일당 하루에 2만원, 3만원 이런 식으로 재해 입원 일당이라는 이름으로 담보가 되고 있고요. 만약 재해 입원 일당 하루에 3만원 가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추골절로 60일간 입원한다면 3일 초과 1일당 3만원이므로 60일에서 3일을 뺀 57일 곱하기 3만원 해서 총 171만원이 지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입원일당 같은 경우 약관상 정해진 방식으로 단순히 곱셈만 하면 되니 계산이 쉽죠. 그리고 실손담보가 아닌 정액담보이기 때문에 보험이 여러 개 가입되어 있는 경우에는 각각 청구해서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골절진단비 담보가 있습니다. 상해, 재해로 골절 시 가입하신 상품에 따라 골절진단비 20만원, 30만원, 50만원 등 골절로 진단이 된 경우에 진단서 등 진단명이 기재된 서류를 구비하여 청구하시면 되는데요. 이는 보험가입 금액, 정액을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는 보험증권을 확인하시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담보 역시 실손담보가 아닌 정액담보이기 때문에 골절진단비 특약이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여러 개일 경우 중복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런데 입원 일당이나 골절 진단비는 해봐야 몇십만 원, 몇백만 원밖에 되질 않는데 영상 첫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1억 2천만 원이라는 보험금은 대체 무엇일까요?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20대 남성분이셨는데요. 친구들과 목욕탕에 놀러가서 냉탕에서 다이빙을 하게 되었는데 입수하며 냉탕 바닥에 머리를 부딪히며 경추에 강한 충격을 받아 경추 5번 및 경추 6번의 골절 진단을 받고 60일간 입원한 사례입니다. 이분의 경우 다행히 신경 손상은 없고 수술이 필요치 않은 정도라 수술 치료는 하지 않고 경추보조기 착용 등 보존적인 치료를 받고 퇴원한 케이스였는데요. 이분의 경우 보험계약이 6개가 있었고 그 중에 실비보험이 있었고 보험계약 6개 중 3개의 상품에 입원 일당이 하루 7만원, 그리고 보험 4가지 상품에 골절진단비가 총 110만원이 있었고 그렇게 해서 60일 입원한 입원일당 하루 7만원 곱하기 60일 해서 입원일당 총 420만원을 받으셨고요. 경추 압박골절 진단으로 골절진단비 110만원을 받으셨습니다. 또 실비보험에서 건강보험 적용된 본인 부담 의료비의 90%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분께서 퇴원 이후에 더 받은 보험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무려 1억 2천만 원을 더 받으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보험금은 바로 후유장해 보험금인 것입니다. 척추골절의 경우 운동장애와 기형장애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수술하지 않은 경우는 기형장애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2005년 이후로 생명보험, 손해보험 통합된 약관장애분류표를 보게 되면 척추에 약간의 기형을 남긴 때 지급률 15%, 척추에 뚜렷한 기형을 남긴 때 지급률 30%, 척추에 심한 기형을 남긴 때 지급률 50%로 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후유장해 보험금 가입 금액이 1억 원이고 척추에 약간의 기형을 남긴 때에 해당할 시 1억 원의 15%, 지급률을 곱하여 1,500만 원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계산이 어렵진 않죠? 다시 사례를 돌아가서 살펴보면 이분께서는 총 6개 보험회사에 총 4억 원의 후유장해 담보가 가입이 되어 있으셨고 퇴원 후 대학병원의 신경외과에서 후유장해 평가를 받게 되었어요. 다친 경추 부위의 후만각이 17.5도로 평가되었는데요. 이는 보험약관의 장애분류표상 척추의 뚜렷한 장애에 해당되는 상태로 30%의 후유장해 지급률 항목에 해당되어 4억 원의 30%인 1억 2천만 원을 후유장해 보험금으로 지급받으신 것이죠. 이렇게 후유장해 보험금은 골절진단비나 입원일당처럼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 아닌 수백, 수천, 수억까지도 나올 수 있는 고액의 아주 중요한 담보입니다. 따라서 경추골절 입으신 분들께서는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추골절 등 척추의 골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상황에 맞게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계속 무료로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